구독, 좋아요 꾹꾹.
여러분 반갑습니다. 말씀창고의 서현 목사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으로 저희 채널을 응원해주세요. 항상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열왕기하 9장 1절부터 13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엘리사가 새로운 왕을 세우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물론 엘리사가 직접 기름 부음을 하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엘리사의 명을 받은 한 제자가 예후를 찾아가고 예후를 불러내서 그에게 기름을 붓고 왕으로 세우게 됩니다. 지금 있는 왕이 모르는 가운데 왕을 세우게 되고 하나님께서는 이 예후를 통하여서 아합을 치시는 일을 이루어 가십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함께 묵상해 보기 원합니다. 1절부터 말씀입니다. 예언자 엘리사는 예언자의 제자들 가운데 한 사람을 불러 말했습니다. 떠날 채비를 하고 이 기름병을 들고 길르앗 라못으로 가거라. 거기 도착하면 님시의 손자이며 여호사밧의 아들인 예후를 찾아라. 그러고 나서 들어가 그를 형제들 사이에서 불러내 안쪽 방으로 데려가거라. 그리고 이 기름병을 가져다가 예후의 머리에 붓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다. 내가 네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는다 라고 선포하여라. 그리고 문을 열고 도망쳐라. 머뭇거려서는 안 된다. 그리하여 그 소년 예언자는 길르앗 라못으로 갔습니다. 소년 예언자가 도착해보니 예후가 군대 장관들과 함께 앉아 있었습니다. 소년 예언자가 말했습니다. 장군님께 전할 말씀이 있습니다. 예후가 물었습니다. 우리 가운데 누구 말이냐? 그가 대답했습니다. 바로 장군님입니다. 예후가 일어나 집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러자 예언자가 예후의 머리에 기름을 붓고 말했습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네게 기름을 부어 여호와의 백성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는다. 너는 내 주 아합의 집을 쳐야 한다. 내가 이세벨의 손에 의해 내 종 예언자들과 다른 모든 여호와의 종들이 흘린 피에 대해 복수할 것이다. 아합 집안의 사람은 다 죽을 것이다. 내가 이스라엘에서 종이든 자유인이든 할 것 없이 아합의 모든 남자를 끊어버릴 것이다. 내가 아합의 집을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집과 아히야의 아들 바아사의 집과 똑같이 만들 것이다. 그리고 개들이 이스라엘 땅에서 이세벨을 먹을 것이다. 그러나 아무도 이세벨을 묻어주지 않을 것이다. 그러고 나서 그는 문을 열고 도망쳤습니다. 예후가 왕의 신하들에게 나왔더니 한 사람이 예후에게 물었습니다. 괜찮소? 저 미친 사람이 왜 당신에게 온 것이오? 예후가 대답했습니다. 당신들이 그 사람과 그 사람이 한 말을 알 것이오. 왕의 신하들이 말했습니다. 그렇지 않소. 우리에게 말해보시오. 예후가 말했습니다. 그가 내게 이러이러하게 말했소. 여호와께서 말씀하신다. 내가 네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는다 라고 말이요. 왕의 신하들은 각각 얼른 자기 옷을 벗어 예후의 발 아래 깔았습니다. 그러고는 나팔을 불며 소리쳤습니다. 예후가 왕이다.
여러분, 오늘 말씀은 예후가 왕이 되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는 과정이 매우 특별하고 또한 독특합니다. 예후를 왕으로 세우는 엘리사의 모습이 기록이 되어 있는데, 엘리사는 제자를 불러서 그를 보내어 기름을 붓게 합니다. 엘리사가 직접 기름을 붓지 않아도 그 기름 부음은 유효할까요? 네, 유효합니다. 왜냐하면 엘리사에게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결국 엘리사도 도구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기름을 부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엘리사가 기름을 붓든 엘리사의 제자가 기름을 붓든 그것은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지금 세우고 계신다는 것을 우리는 묵상해 보아야만 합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은 매우 상황이 급박하게 돌아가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왜냐하면 지금 아합 왕이 왕으로 있는데 예후를 왕으로 세운다는 것은 쿠데타와 같은 의미이기 때문입니다. 왕이 이 사실을 알면 모든 것이 틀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급박하게 빨리 서둘러서 이와 같은 일들을 진행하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왜 예후를 왕으로 세우실까요? 그 이유를 오늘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것은 바로 아합의 그 세력들을 무너뜨리기 위함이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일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일들을 하나님께서는 다 기억하시기 때문에 아합의 집을 치도록 하나님께서 지금 예후를 왕으로 세우시는 것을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매우 무섭고 냉철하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내 주 아합의 집을 쳐야 한다. 아합 집안의 사람은 다 죽을 것이다. 라고 말입니다. 이와 같은 말씀들을 하시는 이유는 무엇인가 하면 예후가 기름 부음을 받고 왕이 되는 것이 예후의 영광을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임을 분명하게 보여주시기 위함입니다. 내가 심판을 할 것인데 너는 그 도구가 되어야 된다 라고 하나님이 예후에게 분명하게 사명을 주시는 것이죠. 여러분, 한 소년이 군영에 접근하였습니다. 이 소년이 누구인지 사람들은 경계를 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청년은 가까이 가고 할 말이 있다고 하고 장군을 따로 부르고 그에게 기름을 붓습니다. 그리고 기름을 붓자마자 바로 도망갑니다. 왜냐하면 붙잡히면 안 되기 때문이었습니다. 이렇게 급하게 기름을 붓는 것도 유효할까요? 이렇게 마치 호들갑스럽게 어떻게 보면 정식 절차를 밟지도 않은 것처럼 보이는 이 기름 부음이 유효한 것일까요? 예, 유효하다고 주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 일들을 이루어 가시는 것이지요. 특별히 이것이 유효한 증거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12절에 보면 예후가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기름을 부어 주셨습니다. 라고 말입니다. 그때 13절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왕의 신하들은 각각 얼른 자기 옷을 벗어 예후의 발 아래 깔았습니다. 그러고는 나팔을 불며 소리쳤습니다. 예후가 왕이다. 여러분, 왕의 신하들이 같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후가 기름 부음을 받았고 하나님께서 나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신다라고 이야기하면 이 신하들 중에 몇 명이라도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하거나 반역이라고 외치는 사람이 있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그들은 아무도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모두 다 옷을 벗고 예후의 발 아래 깔며 예후가 왕인 것을 인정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이 사람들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또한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후를 왕으로 세우십니다. 그렇게 왕으로 세우시는 이유는 분명하게 죄를 심판하시기 위함입니다. 아합과 이세벨이 너무나도 많은 죄를 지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심판하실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그 심판을 할 수 있는 대리인을 주님께서는 분명하게 세우십니다. 그리고 그들이 분명하게 심판받아야 됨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면서 저렇게 악한 사람은 왜 심판받지 않는가라고 생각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오늘 말씀처럼 보이지 않는 곳에서 누군가를 기름 부으시고 그를 리더로 세우심으로 말미암아 지금 있는 리더가 잘못되었음을 분명하게 선포하고 그들의 죄악을 심판하십니다. 이것이 역사적으로 하나님께서 인류의 역사를 이끌어 오신 방법입니다. 우리 인류의 역사 가운데 이와 같은 일들을 우리는 너무나도 많이 보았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오늘 구약 성경의 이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악한 사람들을 멸망시키십니다.
그리고 그 일들을 위해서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기름을 부어 주십니다. 다윗을 생각해 보십시오. 그리고 오늘 말씀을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는 항상 기름을 부으시는데 이 일이 어디로 연결됩니까? 결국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즉 예수 그리스도로 연결됩니다. 예수님은 이 세상의 모든 악을 심판하시기 위해 기름 부음을 받으신 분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에는 아주 작은 마을에 아무도 모르는 가운데 오셨지만 예수님은 기름 부음을 받으시고 세상을 심판하시는 주님이십니다. 오늘 말씀과도 우리가 유사한 부분들을 생각해 볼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예후를 세우십니다. 물론 예후가 예수님이라는 의미는 아님을 분명하게 우리는 알아야 하는 것이죠. 예후는 예수님이 아닙니다. 그러나 그 유사한 부분들, 과정과 방법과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시는 그 일들의 모델의 유사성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예후가 아무도 모르는 가운데 기름을 부음을 받았지만 결국 예후는 또한 하나님께서 시키시는 일을 감당하게 되고 악을 물리치는 일에 힘쓰게 됩니다. 이후에 28년 동안 예후의 왕조가 이제 시작되는 내용이 오늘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주 오래전 엘리야에게 주셨던 명령과 예언, 즉 열왕기상 19장 15절부터 18절에 주셨던 그 말씀이 결국에는 성취되고 실행되는 장면이 오늘 말씀의 장면인 것이지요. 사랑하는 말씀 창고 가족 여러분, 하나님은 말씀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십니다. 그리고 그 일들을 위하여 주님은 우리보다 더욱더 힘쓰십니다. 그러므로 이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악한 왕을 물리치시기 위하여 새로운 왕을 세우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새로운 일들을 이루시기를 기대하며 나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주님의 말씀이 이루어짐을 봅니다. 우리에게 주신 말씀들도 이루어짐을 기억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